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이월 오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케이비에스와 신년대담 사전 녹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모레 칠일 날 방영이 되죠. 특히 이 김건희 여사의 파우치 문제, 그, 거기에 대한 진솔한 그 설명을 했다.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일부터 그 연휴가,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차례상 민심이 형성이 되는데 총선을 앞두고 이 윤석열 대통령의 해명, 설명이 이, 이 논란을 어, 잠재울 수, 잠재울 수 있을지, 자, 그 부분도 좀, 어, 총선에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자, 조선일보, 어, 기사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음, 정치면에 나온 기사입니다. 윤 신년 대담 사전 녹화, 명품백 입장 밝혀. 어, 그리고 그 사진이 한 장 있습니다. 이 사진이 뭐냐면은 뉴욕타임즈 한국의 영부인 스캔들 보도, 스캔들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디오르 파우치, 어, 그리고 South Korean scandal 이렇게 됐습니다. 퍼스트 레이디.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논란을 이월 이일자 일면과 오면 기사로 미국 뉴욕타임즈가 보도를 했는데 그 오면 기사입니다. 영부인, 디오르 파우치, 그리고 한국 스캔들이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이 파우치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우리 언론에서는 계속 백, 가방 이렇게 아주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파우치는 이렇게 간편하, 간단하게 이 어떤 그 손가방 비슷하게 그렇게 간편한 소품을 넣고 다니는 것이고, 명품 백, 명품 가방 이러면은 인식이, 어, 정장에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는 좀 큰 거, 어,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파우치라는 용어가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케이비에스와 그 대통령 집무실에서 신년 대담을 사전, 사전 녹화를 했습니다. 설, 설 연휴를 앞둔 칠일 날 방영이 되는데, 물론 뭐 이것 때문에 그 파우치 때문에 신년 대담 한 건 아니고, 이 신년 구상 기자회견을 하지 않는 대신 새해 구상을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와 대담을 통해서 광범위하게 밝히는 자리죠. 자, 그 가운데 이, 이 가방 수수 논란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다. 대통령실은 그동안 김건희 여사가 재미교파, 재미교포 목사라는, 목사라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목사 자격이 있는지도 지금 논란이 있죠. 최재영 씨에게서 디올 파우치 가방을 받은 것이 김건희 여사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기획된 몰래카메라 공작이라는 입장을 지금 대통령실은 취해왔고, 어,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 내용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케이비에스 대담에서 어, 최재형 씨가 김건희 여사가 십오 세 때 작고한 김 여사 부친과의 인연을 앞세워서 집요하게 만남을 시도해 왔었다. 윤 대통령은 국민께서 사안의 성격을 잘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하면서도 김건희 여사가 최재형 씨와의 만남을 매정하게 뿌리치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쉽다는 뜻을 밝혔다. 음, 그래서 김건희 여사 논란을 계기로 다시 거론되는 특별감찰관 임명, 제이 보석실 설치 문제에 대해서 이 대통령실은 검토되고 있다, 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마 윤 대통령도 어, 대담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리고 최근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충돌로 불거진 공천 논란과 관련해서는 선거는 당이 알아서 하는 것이란 취지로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대담에서 그렇게 언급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대담을 녹화한 후에 이관섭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참모들하고 같이 설 명절 인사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 전에 작년까지는 명절 인사를 추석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김건희 여사와 부부가 같이 했죠. 대통령 부부가 같이 명절 인사를 국민에게 하는 그런 영상을 발표를 했는데 이번에는 음, 아, 추석에도 했네요. 앞서 세 차례 있었던 설 추석 명절 인사 영상 때는 김건희 여사와 함께 출연을 했는데 이번에는 논란이 있어서 그런지 김건희 여사는 빠지고 참모들과 같이 인사를 했습니다. 십이월에, 작년 십이월에 네덜란드 국빈 방문에 김건희 여사가 동행했다가 귀국한 뒤로는 공식 석상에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좀 비정상적인 그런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 파우치와 관련한 이 논란이 빨리 종식이 돼야지, 뭐 외신에서도 이렇게 보도를 하니 외신도 자세한 내용은 모르죠. 그냥 파우치 이 스캔들 뭐 이렇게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새로 드러나는 이야기가 티비조선에서 대통령실을 취재를 한 내용인데, 이거를 몰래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나서 일 년 이 개월 이후에 있다가 이것을 폭로를 했죠. 그동안 이걸 들고 나오길 기다렸는데 실제로 최재형 씨가 김건희 여사에게 그 파우치를 전달을 하면서 이 제가 대통령 취임식 기념품을 받은 답례로, 답례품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외 순방이나 아니면은 공개 일정에서 한 번만 좀 메고 나와 주십시오. 이렇게 수차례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걸 메고 나왔을 때 그걸 찍어서 그 전에 함정 카메라로 찍은 것과 비교해서 같이 터뜨리려고 준비를 했던 거죠. 근데 끝내 메고 나오지는 않았던 겁니다.
자, 오늘 신문의 주요 기사는 이 총선 일정이 스타트 됐다는 겁니다. 자, 중앙일보 어, 일면 그리고 사면, 오면 기사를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앙일보 일면 톱 기사는 용산 현역, 용산대 현역, 그리고 친명대 친문, 여야 공천전쟁 시작. 그리고 사면 기사는 이번 주 현역 삼십 명 사실상 컷오프, 비명 친문 폭발 전야. 이것은 민주당 이야기고, 국민의힘은 공천 경쟁률 삼 점 사 대 일, 강남, 영남 도전, 용핵관이 내관, 용핵관은 대통령실 내각 출신 인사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앙일보가 또 이름을 붙였네요. 어, 이준석이 윤핵관 하는 것을 따서 용핵관에 붙였는데, 어쨌든 이, 이 중앙일보가 가장 크게 이 기사를 게재를 했기 때문에 중앙일보를 소개를 드립니다. 어, 용핵관, 이 사람들이 중앙일보가 붙인 대통령실 출신, 내각 출신이 여권 톱, 덮아첼 노리니까 현역이 반발하고 있다. 김경율은 불출마, 어제 제가 전화드렸죠. 윤한, 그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법무부 장관 내관 여전, 친명, 친문 지역구에 잇따라 도전장, 이건 민주당 이야기입니다. 비명 공천 학살 때는 집단 탈당 우려도 그렇게 돼 있고, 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어, 공천 경쟁률이 삼 점 사 대 일인데 강남 그 용산 대통령실 출신들이 들과 어, 내각 출신들이 서울의 강남, 영남 같은 이 편한 곳에 어, 도전을 하고 있어서 그 이제 교통정리를 어떻게 하는지가 어, 핵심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민주당은 이번 주에 현역 서른 명을 사실상 컷오프 시킵니다. 그래서 비명, 비이재명계, 친문, 친문재인계가 폭발 전야에 들어갔고, 어제 그 이재명이 문재인을 찾아갔죠. 문재인 찾아가서 어, 뭐 막걸리로 점심을, 점심 먹으면서 막걸리도 같이 했다고 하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그것이 거의 이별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별주. 왜 그러냐면 지금 이재명 쪽에서는 어, 이재명 사당, 이재명 당을 만들기 위해서 어, 단일 계파 정당, 이재명계만 있는 정당을 만들기 위해서 이낙연도 사실상 처, 나가도록 방치했고, 그 다음에 원칙과 상식위원들 또 쭉 그 탈당을 했죠. 그리고 이제 친문에 대해서, 친문재인계에 대해서 공천 배제, 공천 학살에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 이제 명절을 앞두고 찾아갔죠. 찾아가서 뭐 좀 뭐 겉으로는 뭐 통합 뭐 어쩌고 하지만은 이것은 사실상 두, 둘이 갈라서는 어 문재인 입장에서도 이제 총선이 끝나면은 막 수사가 본격화될 텐데, 본인을 향한 수사. 지금 뭐 아들, 아, 저 사위, 딸 문다혜 씨 부부와 관련된 이 압수수색 같은 것도 벌어지고 있죠. 타이스타젯 이상직이 어, 특혜 취업해 준 거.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본인도 어, 친문이 국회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재명이 막 쳐내고 있는 상황에서 마음이 편할 리가 없죠. 그래서 어, 어제 그 막걸리는 아마 이별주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 그렇다고 문재인이 지금 다시 문, 친문을, 친문을 가지고 새로운 정당을 만들고 할 수는 없지만 공천에서 낙천하는 친문 쪽에서 어, 이낙연 정당이, 이낙연 정당이 이제 집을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집을 만들어 놨으니까는 이낙연도 문재인 정부 때 국무총리를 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어, 친문이 공천 학살을 당하는 사람들이 그쪽 집으로, 이낙연 집으로 많이 들어가서 또다시 문재인의 울타리가 나중에 부분적으로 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 사정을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정치면입니다. 어, 조선일보는 용산 참모는 강남, 영남, 양지 쪽으로 갔고 청년은 강북, 호남행, 험지로 보내고 있다. 이 동아일보는 이원모 대 박진, 김오진 대 송언석, 용산 참모, 여현역 스물한 곳에서 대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 용산의 참모들이 서른다섯 명이 출마를 해서 그중에서 음, 오십 퍼센트 이상이 국민의힘이 현역으로, 현역 국회의원으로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한다. 그러니까 양지죠. 그리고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영남으로 가려고 한다. 그렇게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나름대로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어, 공천 신청을 이제 다 받은 결과를 보면은 이 용산 참모가 서른여덟 명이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제가 파악한 건 서른다섯 명인데 그 전에 이제 나왔던 사람까지 해서 서른다섯 명이, 아, 서른여덟 명이 공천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스물한 곳이 여당이 현역이 있는 곳이다. 같은 편끼리 싸운다는 이야기죠. 공천 경쟁을 벌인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민주당이 만약에 현역이 있는 곳에 가서 이기면은 이 의석수가 늘어나지만은 이 경우는 물갈이만 되고, 아, 내부 물갈이만 되고 의석수가 늘어나지는 않는 상황인 거죠. 어, 그래서 서른여덟 명 중에서 스물한 명이 여당이 현역이 있는 곳에서 가서 대결해서 오십오 퍼센트, 절반 이상이 여당이 현역 있는 곳으로 간다. 어, 이십일 개 지역구에서 국민의힘 현역의원과 대통령실 출신 참모가 맞붙으면서 치열한 공천 경쟁 예고. 그리고 특히 이 서른여덟 명의 공천 신청자 중에서 비서관급 이상, 일 급 비서관급 이상이죠. 일 급 비서관과 수석 비서관입니다. 수석 비서관은 차관급이죠. 일 급 비서관급 이상 수석 비서관을 합해서 열세 명이 이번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서른여덟 명 중에서 열세 명, 그 다른 사람들은 뭐 선임 행정관, 행정관 이런 사람들이고 이 급, 삼 급. 이 열세 명이 그러니까 고위 참모인데 이 고위 참모 중에 아홉 명이 양지로 분류되는 국민의힘 현역 지역구를 택했다. 칠십 퍼센트. 용산 참모들 전체를 하면 오십오 퍼센트가 여당이 현역을 있는 곳으로 가는데 고위 참모들은 칠십 퍼센트가 열 명 중에 일곱 번 국민의힘 현역 지역구를 택했다. 그래서 음, 좀 험지로 가서 이렇게 좀 지명도가 있는 수석비서관급이나 이런 사람들은 좀 험지로 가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런 분, 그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일단은 이쪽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중요한 대결, 대결이 펼쳐질 곳이 몇 곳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열한 명이 몰린 하남이 이 공천 신청 결과 가장 치열합니다. 경기도 하남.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해볼만하다 이백이십팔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사 년 전보다 무려 백 명 가까이 늘었는데 최근에 보시면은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 구리 또 수원 이 계속 그 가서 이 그 경기 지역을 상당히 그 공을 들이고 있죠. 경기도는 지난번 이천이십 년 총선 때 전국에서 가장 크게 진 곳입니다. 호남 빼고, 호남 빼고 가장 크게 졌습니다. 여기 지역구가 쉰아홉 개인데, 음, 쉰한 개, 쉰한 개를 민주당이 가져가 버렸습니다. 국민의힘이 이 일곱 개, 그 다음에 그 정의당이 하나 가져갔죠. 아, 그래서 여기가, 어, 가장 크게 진 곳인데 여기에 지금 공을 들이고 있으니까는 경기도에서도 해볼 만하다 해서 사 년 전보다 백 명 가까이 이 공천 신청자가 늘어났다. 그리고 주, 중요한 대결 구도는 강남을, 서울 강남을의 박진 외교부 장관 출신이죠. 여기에 이원모 인사비서관, 검찰 인맥, 윤석열 대통령 검찰 인맥, 이원모 인사비서관이 들어가서 양자 대결. 그리고 나경원, 안철수, 이상민 여기는 단독 지원을 했고 올드보이, 이인제, 김무성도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경율 어제 말씀드렸는데 수, 숙고 끝에 불출마 결심, 자 이렇게 했는데 이 김경율 불출마에 대해서 언론이 여러 시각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그 말씀드린 것과 음 거의 비슷한 시각으로 본 언론을 제가 아침에 쭉 찾아보니까는 뷰스앤뉴스 기사입니다. 뷰스앤뉴스. 자, 뷰스앤뉴스 어, 인터넷 신문이죠. 인터넷 매체죠. 자, 제목은 이겁니다. 김경율 총선 불출마 비대위원 더욱 충실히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어, 작은 제목은 한동훈의 자객 공천 승부수의 차질.
김경율이 어제 어, 저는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출마하지 않는다. 마포을 출마 포기를 선언을 했는데 숙고 끝에 내린 저희 당의 총선 승리를 위한 제 결심이다. 비대위원장, 비대위원으로서 역할을 더욱 충실히 수행하겠다 해서 비대위원직은 사퇴할 생각이 없다. 자, 이 같은 총선 불출마는 뷰스앤뉴스 기사입니다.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정청래 민주당 최고위원에게 두 자릿수 격차로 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한 게 아니라는 관측을 낳고 있다. 펜앤마이크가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한 조사에서 십일 퍼센트 포인트 진 걸로 나타났죠. 현재 지고 있는 걸로 나타났죠. 자, 근데 충분히 이것을 뒤집을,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면 뒤집을 수가 있는데, 일, 가능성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포-, 그 포기한 것 아닌가. 이것이 뷰스앤뉴스의 시각이고 기사고, 저도 이 부분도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친 것 같다고. 그리고 아울러 친윤계의 계속되는 비대위원직 사퇴 압박에 대해 총선은 불출마하고 비대위원직 고수라는 대응, 맞대응으로 해석 가능하다. 즉 비대위원직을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그 말이 앙투아네트 발언 이런 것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가, 갖고 총선에 불출마하겠다. 자, 둘 중에 하나 내려놨다. 총선 어차피 아, 저 여기 마포을에 또 나간다고 뭐 퍼포먼스까지 했죠. 그리고 뭐 가서 뭐 술잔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했는데 이게 갑자기 그 출전 안 하겠다는 겁니다. 삼국지에서 관우가 적장에 목을 베러 가면서 내 술잔이 식기 전에 갔다 온다 하고 갔다 왔죠. 그런데 본인도 그걸 흉내내서 술잔을 식기 전에 어쩌고 했는데 아예 출전을 하지 않은 겁니다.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서울 총선 승부수로 꺼내던 정청래, 김경율 맞대응 카드가 무산되면서 한동훈 위원장의 자격 공천 승부수에도 일정 부분 차질이 발생한 것으로 보여, 보, 보인다. 그렇죠. 이 자격 공천 일 번 원희룡, 계양을 이재명에게, 넘버원 이재명에게, 이 번 뭐 김경율, 마포을, 민주당 넘버투 정청래에게 이렇게 보냈는데 갑자기 회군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도 상당히 부담이 되는 거죠. 자, 민주당 소식은 어, 야권 소식입니다. 민주당이라기보다 야권 소식. 이 중앙일보 십이 면 기사입니다. 이낙연과 민주당 탈당파 새로운 미래로 합당을 했죠. 그런데 이원욱, 조응천은 또 거기에 불참을 했습니다. 수평적 통합 원칙이 안 지켜졌다 반발을 했고, 음, 그러니까 그 이낙연 속으로 들어가기 싫다는 이야기죠. 가서 이낙연이 공천 다 하는 꼴을 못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김종민만 합류를 해서 이낙연과 공동대표를 맡았다.
자, 그런 그 이원욱 조응천 의원은 새로운 미래, 이 어제 새로 나온 당이 새로운 미래인데 공동 창당 대회를 하는 도중에 입장문을 내고 창당에 참여한 것은 영혼 없이 몸만 얹어주는 일이다. 통합의 원칙인 수평적 통합과 열린 통합이 지켜지지 않았다. 몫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들 몫을 찾기 어렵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총선 초반전에 돌입을 하는데 양쪽에 지금 공천 음, 준비를 다 거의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공천을 본격화하는데 초반은 프레임 전쟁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조선일보 정치면 기사입니다. 준은 한을, 한은 이를, 이는 윤을 물고 물리는 프레임 전쟁. 이때 준은 이준석, 한은 한동훈, 이는 이재명, 윤은 윤석열 대통령이죠. 여기 이준석까지 끼워줬는데 이준석은 이 한동훈을 무는 거, 그 뒤를 뭐 계속 뭐 쫓는 건 맞지만 거의 스토킹 수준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이재명을 계속 공격을 하죠. 한동훈은 이재명만 계속 공격합니다. 왜 불체포 특권 포기 그 선언 한 거 안 지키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재명 또 아침에 도어스태핑을 하면서 계속 이재명을 공격을 하고, 그런데 이재명은 한동훈 상대를 안 하죠. 윤석열 대통령만 공격을 하죠. 이것은 이 프레임 설치를 하는 프레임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막 공격을 해서 정권 심판론으로 가고 싶어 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은 빠졌습니다. 빠져서 어, 정책 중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대신 한동훈이 등장을 해서 이재명을 공격을 하죠. 그러면은 정권 심판론이 아니고 야당 심판론으로 프레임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야당 중에서도 이재명 심판론, 검사와 피고인, 피의자의 대, 대결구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선 초반전은 프레임 전쟁이다. 어, 이재명은 지금 어, 법인카드 유용 혐의로 어, 지금 수사를 같이 받고 있죠. 그런데 부인 김혜경 씨가 드디어 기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선일보 사이면 기사입니다. 이 법카 유용 김혜경 설 연휴 직후 기소 방침. 그래서 어, 십사일 날 공범 배소연 씨 이심 선고가 예정돼 있는데 그 판결 전후로 김혜경 씨도 어, 기소할 것 같아. 설 연휴 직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할 방침. 이, 이재명이 경기지사 지사 시절 김혜경 씨가 수행비서 배소연 씨에게 식사비 등을 경기도 법인카드로 결제하도록 했다는 혐의죠. 자, 그러면은 이 실제 이 경기도 법인카드가 사용, 사용이 됐는데 이재명은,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은 이 부인 배우자인 이 김혜경 씨를 기소를 하는 것은 그 다음은 뭐 이재명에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월 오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